지금 가가지고 어떻게 잡는지 그걸 한번 보자고.
낙지가 오기 기다리지.
있다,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수지야 손 넣어봐, 수지야 손 넣어봐.
어, 있다! 있어, 있어!
빨리 빨리 잡아, 잡아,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다리만.
어, 자, 다리만 잡았어.
다리 잡아,
다리 잡으면 끊어져.
끊어져, 끊어져.
여기 낙지 다리 나오잖아, 이거.
같이 합동, 합동으로 집어넣어. 얘들아, 땅을 후벼 파. 힘을 줘. 빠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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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얘들아, 더 파야 돼.
우와, 짱이다.
야, 아, 저렇게 물이 나오네, 저, 저, 저. 어? 오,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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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가 왔대요? 손만 집어넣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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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우와!
그러면은 엄마 이 속에 들어가 있네 벌써.
우와!
어, 어, 봤어, 봤어.
밑에 파라 그랬잖아, 아까 전에.
여기 잡아줄게.
어, 저 있다. 저, 저
아버지!
나 할아버지라고 그랬다고?
할아버지, 근데 장갑 끼고.
할아버지라고 그러지 말래. 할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버지, 와. 아버지, 요거.
어,
와, 아버지 힘이 장사세요.
아버지 뭐 나올라 그래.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뭐 나올라 그래 지금. 아버님. 어, 저기 구멍 있어. 어, 왔구나, 왔구나. 손 넣어, 손 넣어.
여기 있다! 어, 아니. 아버지,
잡아! 잡아! 잡아, 지영아! 지영아!
아, 잡았다.
어디, 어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잡아! 야, 야, 봤어, 보였어, 보였어.
알았어.
보였어. 손 쳐, 손 쳐. 조심해. 얘는 지금 우리 포위망에 지금 걸려들었어.
땅 속으로 파고들어서 포기.
아. 빨라, 빨라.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 아버님.
그러게 가만있어 봐요. 빠져서 나갈 수도 있잖아.
아저씨 왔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왔어. 발, 발 보였어.
내가 퍼줄게요.
예, 파볼게. 예, 파자.
아버지!
빨리 파.
지영아, 우리 숟가락으로는 택도 없다. 아버지!
그냥 있어.
아버지 여기.
지영아, 지영아, 파!
어, 구멍이 엄청 커요.
파! 지영아, 파야 돼.
엄청. 아버지!
지영아, 내가 도와줄게, 이거.
진짜 깊어. 아, 무서워.
오, 어, 오, 구멍이 엄청 크네.
아니야, 여기 인어공주 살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아버님, 우리가 지금 구멍 보여달라는 건 아니었잖아요. 낙지를 봐야 돼요.
낙지가 원래 이런 거를 살아요?
왔어, 왔어. 야, 야, 지영아, 왔어, 여기.
어디?
저 온 거 같아. 아, 아버님 지금 눈초리가 좋아. 아니에요?
아, 없어, 없어.
아, 저기는 막 환호성 지르고 난리예요.
뭐? 아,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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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얘가 나한테 붙었어. 봐봐, 거기 있지. 이제.
야.
와, 우와, 신기하다. 이거 너무 많다, 진짜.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낙달님, 저희 좀 도와주세요.
어? 뭘 어떻게 도와달라고?
저쪽에
어.
저희 팀장이, 아, 저희 주장인데 남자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어?
에이, 뭐야.
너무 가, 가까이 있지 마라.
이거 남의 영역에 와가지고 우리 낙달님 남의 영역에 와서 이러는 게 어딨어. 와!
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도망갔어요.
아니, 다시, 다시 손을 놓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알이 안 빠져. 어, 알이 안 빠져. 어.
하나만 줘. 하나만 줘.
아!
아, 잠깐, 내가 잡았어. 아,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로! 지영아! 지영아, 여기로! 지영아! 지영아, 여기로! 지영아, 여기! 됐어, 됐어, 그냥 됐어, 손 묶어. 지영아, 여기! 됐어, 됐어, 그냥 됐어, 손 묶어. 됐다. 아,
아, 뭐야.
됐어, 됐어.
어, 여기야, 여기. 숨구멍, 숨구멍.
그래요, 거기요. 근데 이거 어, 여기, 여기. 화내야 돼. 아버지, 이번에 좀 화났는데, 지금. 폭풍 낚시인데.
와, 아버지, 아버지 있어요?
아니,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파봐야 되는 거예요. 야, 분위기 있으니까 파봐, 이제.
손 넣어봐, 손 넣어봐.
손, 손! 이렇게. 오! 어, 이쪽이죠, 이쪽.
나, 다리를 쫙 펴. 그래, 더 들어가지. 효연아, 다리를 좀 더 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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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어? 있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잡았어. 잡았다. 어, 효연아. 미안해, 미안해. 그대로, 그대로.
방금 다리가.
야, 효연아, 이거만 끊으면 어떡하니? 효연아. 야, 야. 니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이거, 이거 나왔어. 효연아, 이거, 이거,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어, 효연아.
오빠, 얘가 힘이 장사야.
엄청 큰 건가 보다.
장사요, 힘이.
어, 저, 어, 나 이쪽, 아니, 좀만 뒤로. 아, 앞쪽으로. 어디? 여기, 여기. 어, 나, 내, 어, 내 손 잡고 따라와봐.
손을 잡고 따라가, 쭉 가운데로.
배꼽 빼, 배꼽 빼.
어, 그렇지.
자, 자, 둘이 같이 잡아. 같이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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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가 이상해. 다리가 계속 나와. 됐어, 야, 걔 다리 다 뽑히겠다. 야, 다리만 다 뽑. 야, 걔.
우와! 미안해, 다리가 없어.
아, 낙지가 다리가 몇 개인가요?
여덟 개.
낙지 다리 다섯 개 나왔어.
여덟 개.
하나, 둘, 이야! 우와, 진짜 크다.
이제, 이제 시집 가도 돼. 이거 못 잡으면 시집 안 보여.
됐어, 됐어. 야, 됐어.
응.
가자.
미안해, 어떡해.
너, 어, 그래, 갖고 가.
오빠, 오빠.
어.
네.
하나, 둘, 셋. 어! 아버님. 하나, 둘, 셋. 어! 어! 아버님, 아버님, 아버지도 못하시면서.
내가 뜯은 거니까 내가 먹어야지. 힘이 엄청 세요.
아니, 이건 무용세.
어, 잘한다. 뭐 먹어야 돼? 그래, 깨물어, 깨물어. 그래, 깨물어 먹어야 돼.
그 힘을 장사야? 어때요? 힘이 펄펄 나요?
입으로 잘라 그냥.
먹는 거예요?
뭐? 그럼 낙지 먹는 거지 안 먹는 거였어. 꼭꼭 씹어 먹잖아.
흙이!
아, 그다 진짜. 아, 이게 뭐야?
흙 맛이 나요. 진짜 막 또, 또 씹혀요.
빨리 저 아저씨 오래. 가보자. 저쪽에 있는 거. 가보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그냥 앞에서 그거 엎어지면 어떡해. 알았어. 야, 빨리 와. 낙지 어디야?
이렇게 나 손 대로 이렇게 하면 대가리가 만져져.
지영아, 뽑아.
봐, 이렇게.
지영아, 뽑아.
맞지?
어디? 아, 여기 있다.
있지?
여기 있어요.
잡아, 뽑아. 뽑아.
머리밖에 안 만져지잖아 지금. 아, 머리밖에 안 만져지는데 어떻게 뽑아? 터질 것 같아요 머리가.
뽑아.
어, 여기 있다.
지영아, 뽑아.
아, 잡았다.
그렇지.
우와!
어, 뭐야?
지영아!
씻어서 먹어야지.
지고, 지고,
아니 아니 아니
어, 씻어, 씻어.
지고, 지고.
씻어서.
와, 대박.
지영이가 잡은 기념으로.
대박.
아, 맛있다.
저번에 내가 먹여줬잖아.
이게 <laughs> 못 살아. 맛있지? 쫄깃쫄깃하지?
이걸 파봐야지, 이제. 저기 했으니까.
어, 여기 있다.
있어?
있다.
있어, 진짜?
있다.
에이.
근데 잠깐만 많이 기다려.
파보라고요? 그럼 그쪽이에요.
어, 파, 안 돼, 가지 마. 아니야, 가지 마. 아, 가지 마. 내 낙지 갔어. 내 낙지 갔어. 어떡해.
너무 이상한 거 망했어요.
나 도와줘. 잡았어요? 아, 여기 있어. 기다려봐. 여기, 여기. 와! 예! 아, 안녕. 야, 오빠들 다 어디 갔어? 어? 이렇게 우리도 잡는데 한 오빠 어디 갔어?
현 오빠는 낙달님 옆에 꼭 붙어 있어.
아, 진짜 바보 같아, 저 오빠도 살짝.
여기도 있다.
육십팔?
오십사.
아, 사십팔. 오케이, 됐어, 됐어. 기회 왔어, 기회 왔어.
저기 죄송한데요, 혹시 닭 옆으로 좀 가주시겠어요?
야, 이거 감이 안 오는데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오빠, 빨리 도와줘.
아, 진짜?
여기 있다고.
나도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있어! 야, 언니 일로 와! 여기도 도와주고 저기도 도와줘, 빨리! 빨리!
야, 이 자식아.
크다.
와, 진짜 크다.
있어요. 어우, 씨. 아이씨.
오빠만 못 잡았어요.
현우야, 잠깐 뭐야?
다 잡았는데.
중간 점검.
중간 점검?
오빠 지금 되게 바보 같은 거 알죠?
이거 날라와 주시는데.
어, 머리부터 해서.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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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오빠, 이건 좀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죠? 웃지 마요! <laughs> 아, 오빠 미워!
뛰고 가자.
자, 저희가 이제 낚시잡이를 해봤는데 어땠는지 우리 저기 수지부터 한마디. 한마디.
망둥이다, 망둥이! 망둥이죠?
망둥이.
이게 뭐 놀라면 그냥 넘어. 아!
자, 그러면은 중간 점검하는 의미에서 우리 현우랑 동네 같이 가가 몇 마리씩 있는지.
아, 지영이 봐요.
이걸 다 잡았다고?
네.
다리님도 이만큼만 갖고.
진짜로, 진짜로.
어, 옷 상당히 더럽네.
카메라 다 담겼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몇 마리지? 이쪽 우리 현우 팀부터. 중요한 거는 우리 현우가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어.
맞아요.
잠깐.
이야, 낙지 잡으러 했더니 문어를 잡아갖고 왔어요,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야, 오늘 대양 낚시, 대양 낚시.
우리 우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아. 누가 가장 많이 잡았나요? <laughs> 열 마리, 우리 현우팀 열 마리.
이거 근데 다리, 다리 안 보죠?
어, 얘예요. 미안하네. 다리 없.
아홉 마리,
와!
마리,
야!
야!
야, 쭈꾸미 아니야?
열세 마리, 열세 마리!
아, 지나가 잘했어!
우리는 지금 그냥 구멍만 보고 손을 집어넣어서 잡았잖아.
네.
망둥이가 낙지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래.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망둥이 레이스를 통해서 망둥이를 제대로 얻어서 그걸로 낙지를 잡으면 진짜 이번에는 대결로.
거의 다 왔어 뭐해 그냥 말해 Midnight night 티키타카 little more 티키타카 티키타카 little more 티키타카 little more Midnight night 티키타카 little more 티키타카 티키타카 little more 티키타카 little more.